요즘 학교에서 학생들이 학점 채워야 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이게 고등학교도 정말 대학교처럼 바뀐 겁니까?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이제 고교 학점제에 실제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고등학생들은 수업을 듣고 학점을 채워야지 졸업하는 그런 대학교의 시스템을 적용됐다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고교 학점제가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고교학점제, 진짜 현실, 핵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교학점제, 말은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네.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아까 혜성 쌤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고등학생도 대학생처럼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고 그다음에 기준 학점을 이수하면 졸업을 하게 되는 제도입니다.
그럼 진짜 대학처럼 듣고 싶은 과목 들으면 됩니까?
네, 그래서 예전에는 크게 문과, 이과로 딱 잘라서 이제 이렇게 반편성을 했다라고 하면, 근데 고교 학점제를 통해 학생들이 다양한 선택 과목을 들으면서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이 정말 바뀌는가, 뭐가 정말 제일 크게 바뀌는가, 크게 몇 가지를 들 수 있을까요?
한 5가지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첫 번째는 진로 기반의 선택 과목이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진로에 맞게 과목을 고르고, 뭐 예를 들면 뭐 생명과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본인 진로와 연관된 과목을 좀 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과학 2를 문과생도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요.
그다음에 조금 어렵지만 그 성취 평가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좀 더 확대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교 학점제에서도 과목별로 이수, 미이수를 따져서 근데 미이수 학생에 대한 이런 보충 지도가 좀 앞으로 많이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평가의 확대와 맞물려서 이제 과목별 패스, 그 다음에 이제 페일 이런 개념이 강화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또 어떤 게 또 바뀝니까?
그리고 이제 공통 과목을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이제 선택을 하게 되어 있고, 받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보통은 선택 과목이 좀 더 확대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그 필수로 선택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아이의 선택에 따른 그 여러 가지 이제 배움의 진로, 뭐 학생의 역량이 좀 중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요.
그다음에 되게 이상적이지만 학습 설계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 학습 상담이, 진로 상담이 많이 강화될 거다. 선생님과 함께 수강 신청을 함께 좀 더 상담을 통해서 진로를 개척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학습에 대한 상담을 받고 그리고 수강 신청을 한다.
네. 네.
그리고 그런 진로계획서 작성도 굉장히 중요해지겠네요. 그 다음이요.
그다음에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이 확대됩니다. 저희 인천에도 온라인 학교가 생겨서 온라인 이런 여러 가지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과목이 많이 부족한 학교에서는 이런 거점 학교에서 이런 수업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그 과목이 내가 듣고자 하는 과목이 없을 때는 온라인 학교나 거점 학교에서 수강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문과 이과였는데 이제 솔직히 걱정되는 게 이과 갈 줄 알았던 우리 애가 갑자기 연극 과목을 듣고 싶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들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과 학생들이 이렇게 약간 정형화된 여러 가지 과목을 배웠다라고 하면 좀 더 다양한 선택의 기회가 생겼고, 다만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게 혹시 진로나 뭐 대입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큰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기준을 잡아봐야 돼요. 진로 탐색과 유연한 선택은 좋아요. 그런데 꼭 들어야 되는 과목들이 있다는 거죠.
네.
대입과 연계된 과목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부모님께서 어떤 것들을 도와주셔야 됩니까?
우선은 대학에서 이제 입시 설명회 하러 이제 가보면 이 전공 적합성이란 얘기들을 좀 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느 대학에 어느 과를 희망을 하는데 좀 그 과의 핵심적인 그런 주요 내용이 있는 그런 과목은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별로 수능과 내신의 반영 과목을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네.
부모님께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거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아는 이제 훌륭한 후배님도 사실은 더 좋은 대학교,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에 갈 수 있었는데 과목 이수가 안 돼서 아깝게 포기한 경우들이 지금도 왕왕 있거든요.
네.
그 다음은요.
예, 그래서 우선은 이 학생이 여러 가지 고교 시절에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하는데 본인의 이런 진로와 그다음에 학업의 어떤 경로가 연결이 돼야 된다. 좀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내가 이런 진로를 꿈꿨기 때문에 이러한 과목들을 선택해 왔다라는 그런 게 좀, 예, 스토리텔링 필요할 것 같습니다.
스토리텔링이. 그러니까 결국은 수업 선택하는 것이 자유롭게 주어진 것 같지만 우리 아이가 스스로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할들, 어떤 역할이 중요할까요?
그런데 부모님도 이런 학생들이 잘 본인의 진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학교도 함께 길잡이 역할을 좀 해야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지금 고교 학점제에 있어서 현장의 우려들이 굉장히 큰 경우가 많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굉장히 부담되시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도 잘 준비된 학교가 있고 혼란스러운 학교가 있다라면서요.
네. 예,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선택 과목이 충분치 않은 아마 작은 학교들의 이런 걱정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고교 학점제 약간 맹점이에요. 대학처럼 완전히 시간표를 다 짤 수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은 1교시부터 6교시, 뭐 7교시 사이에 과목을 선택하는 약간 흉내내는 고교 약간 선택제가 될 수도 있다.
아우, 위험한 말씀을 주셨네요.
<laughs>
근데 어쨌든 현재 현장에서는 지역 간 학교 간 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이 적은 학교에 다니면 손해보는 건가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그 대학에서 내가 원하는 그 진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온라인 학교라든가 또는 지역의 이런 거점 학교라든가 그런 데를 통해서 좀 관련된 과목을 이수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걸 공동교육과정이라고들 하거든요. 공동교육과정을 꼭 활용하는 거 필요하다는 거죠.
네.
주말 수업, 아까 우리 대선생님 말씀하신 온라인 학교의 수강, 다양한 방법으로 보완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제 대선생님하고 나누면서 우리 부모님들은 더 힘들어지고 더 바빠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어떻게 돼요?
그래서 근데 고교 학점제 관련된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근데 선택 과목 정하기 전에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이 좀 꼭 필요하다. 저희 자녀도 지금 현재 고2인데 여러 가지 과목 선택에 좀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아이가 그 과목을 본인이 어떤 과목을 들을지 잘 파악을 못한 경우도 있고 또 우리 아이의 진로와 연관된 게 뭔지도 좀 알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좀 선생님과 상담도 하고 또 저희도 학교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좀 선택에 어떤 좀 여러 가지 좋은 팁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의 취지가 좋다라는 건 다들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큰애도 이제 지금 현재는 대학을 다니고 있지만 고등학교 진학할 때 본인이 관심 있는 코딩 과목이 개설된 학교, 그리고 그런 특성화가 된 학교에 가고 싶었는데 이제 흔히 말하는 뺑뺑이잖아요. 그건 갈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고교 학점제는 자기가 어느 학교에 있든지 자기가 듣고 싶은 과목들, 선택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율성이 그래도 제공된다라는 거. 근데 이런 자율성이 있다라는 건 그만큼 그 자율성에 따르는 뭐가 있죠?
책임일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그래서 저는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아이의 관심과 그 다음에 수준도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 자녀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라고 하는 과목이 상당히 흥미로웠는데 저희 자녀가 사실 코딩 같은 거를 실제로 잘 배워보거나 하진 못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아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호기심은 가지만 좀 무리가 있겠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와 관심 그리고 그 선택 과목의 내용을 잘 파악을 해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면서도 좀 잘할 수 있는 걸 좀 선택하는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고교학점제 그 의미와는 굉장히 깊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고교학점제가 도입되고 전환하는 시기에 우리 학부모님들, 학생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아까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학습 상담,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진로 로드맵, 이런 것들을 미리 한번 그려보는, 미리 준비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새로운 여러 가지 정책들이 특히 교육 쪽 분야에 많이 이제 시행이 하는데 학부모님들이 이걸 잘 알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새로운 교육의 정책이나 흐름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